두아디라 교회의 음행을 죄악이죠. 회개를 촉구를 합니다. 그러면서 회개하고 고침받고 변화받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23절 말씀 보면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대로 이 땅에서 갚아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악인이 잘되고 의인이 고통받는 경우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는 어째서 의인의 형통함을 허락지 않고 악인의 형통함을 허락해 주시는지 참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을 떠나고 난 이후에도 반드시 그의 죄악을 갚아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반드시 그의 선행도 갚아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확실하고 분명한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할 때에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만 짓고 살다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빛을 비추셔서 우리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죄인인 걸 깨닫고 그 죄에 대한 형벌이 있는 걸 깨닫고 영원한 멸망 가운데서 구원받고자 하는 열망 가운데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사건, 그 사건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그렇게 아주 좁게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이 좁게 생각하면 칭의받고 거듭나는 사건이지만 넓은 의미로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건을 생각해 본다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그 즉시로 성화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거듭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이 이 땅에서 더욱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도 넓은 의미의 구원의 과정입니다. 바로 성화의 과정이죠. 점점 더 거룩해지는 과정이고 나중에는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을 우리가 이루게 되는 일들이 이 땅에서 있다고 하는 것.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되지는 않지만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형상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을 형상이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성경은 이루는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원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받는 구원이 있죠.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걸 받는 겁니다. 그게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보통 일반 사람들이 얘기할 때에 그 구원을 의미합니다. 칭의와 중생을 의미하는 거죠. 이건 받는 구원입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는 않을까. 여기에는 멸망받고 지옥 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과 떨림, 아들로서의 두려움입니다. 칭의받기 전에는 회개의 단계에서는 종으로서의 두려움이죠. 멸망받을까 봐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했지만 아들로서의 두려움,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에게는 아들로서의 두려움이 있는데 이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뜻을 더 잘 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마음의 소원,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뜻을 따라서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행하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우리가 이루어야 하는 구원이 있죠. 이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순간부터 이 땅을 떠나는 순간까지 계속해서 우리가 이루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더욱더욱 거룩해지기를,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하나님이 더 기뻐하는 사람이 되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죠. 죽는 날까지 그렇게 살아가는 성화의 과정이 이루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구원이 뭐냐면 마지막 구원이에요. 이 마지막 구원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에 이루어지는 심판대 앞에서 칭찬받고 영생의 면류관을 얻게 되는 그 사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바로 영생에 들어가게 되는 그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그 의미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구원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더욱더 거룩한 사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사람에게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고 영생으로 들어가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마지막 구원의 기준이 무엇이냐? 처음 우리가 칭의받고 중생할 때의 구원의 기준은 뭐냐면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아무것도 행한 것이 없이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간다고 하는 것은 악한 것, 내 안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점점 더 내어버리면서 내 안에 선한 것들로 채워가는 역사예요. 더욱더 거룩해지는 역사죠. 그러면서 그것이 밖으로 나타나는 선행으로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원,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의 구원의 기준은 뭐냐 하면 행위입니다. 행위. 우리가 행위를 참 나쁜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행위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행위를 완전히 무시하는 사람들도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행위에 너무 큰 가치를 부여하는 것도 잘못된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어떻게 얘기하는지를 정확히 보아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의 칭의의 기준, 마지막 칭의입니다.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의롭다 하시는 것, 바로 그 판단을 내려주시는 것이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이루어질 것인데 그때의 기준은 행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의 믿음의 결과가 반드시 우리에게는 행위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성경이 일관적으로 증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 행위는 필요 없다. 행위의 가치를 부인하는 사람들, 중요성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잘못된 것이죠. 그리고 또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난 다음에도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각 사람의 행위를 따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셨으니 우리가 행위가 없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행위에 너무 큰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고 잘못된 것입니다.
사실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살아있는 믿음, 구원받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변화가 있습니다. 마음의 변화가 있어요. 영혼의 변화입니다. 영혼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영혼이 새로워지면 반드시 새로워진 것이 밖으로 나타나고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무가 좋으면 열매가 좋은 것이죠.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나무가 좋다고 하면서도 나쁜 열매를 맺는다면 그건 나무가 좋은 게 아니라 나쁜 게 진리입니다. 바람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바람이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바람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압니다. 얼마 전에 아주 강풍이 부는 날에 강원도 쪽에 산불이 나가지고 큰 고생을 했습니다마는 태풍급의 바람이 불어서 그 불이 엄청 번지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바람 때문에 그런 거죠. 바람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바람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체험하는 것처럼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어떻게, 왜, 무엇 때문에 저 사람이 바뀌었는지는 모르지만 나를 보는 사람을, 구원받은 사람을 주목하는 사람들이 느끼는 건 뭐냐면 저 사람 바뀌었다예요. 저 사람 변화되었다예요. 바로 그것이 진정으로 구원받는 믿음인 것이고 그 믿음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지키면 마지막 구원의 기준인 행위를 따라서 각 사람의 행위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3절 후반절에 보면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이 땅에서 주를 위하여 충성하면 이 땅에서도 갚아주지만 진짜 행위대로 갚아주신다는 뜻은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합격을 받게 해주신다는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성경의 일관적인 주장입니다. 몇 구절만 읽어보면은 계시록 20장 13절에 보면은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일어날 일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 말씀에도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베드로 사도도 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도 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마태복음 16장 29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믿음을 그렇게 강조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도 바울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면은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바울조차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고보는 말할 것도 없죠. 야고보서를 루터는 지푸라기라도 같은 거고 성경에서 빠져야 된다. 행위를 강조하니까 성경에 들어가서는 절대로 안 되는 책이 들어갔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건 믿음과 행위의 관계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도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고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죠. 요한복음에서 보면은 조금 아까 말씀드린 내용인데요. 3장 7절로 8절 말씀에 보면 니고데모를 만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것을 말한 것을 기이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성령으로 난 사람은 반드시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는 증거를 열매로 보여주게 돼 있어요. 반드시 변화된 삶을 살게 되어 있고 그걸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설 때까지 그 믿음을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살아 역사하는 믿음이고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한 구절 찾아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13절로 14절, 15절 말씀까지. 히브리서 9장 13절부터 15절 말씀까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구약시대 때에 짐승의 피를 가지고도 육체를 씻어 죄지은 육체를 씻어 거룩하게 했습니다. 근데 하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는 육체를 씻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양심을 깨끗게 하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끗게 하는 겁니다. 깨끗해진 영혼으로부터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되어지는 역사를 일으켜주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결과가 15절 말씀의 맨 마지막에 보면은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바로 영생에 들어가게 해주시겠다는 뜻입니다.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의롭다 인정 안 받고 영생에 들어가게 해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진짜로 살아 역사하는 믿음, 성경이 표현하는 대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우리가 이 믿음 가지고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